우리는 욥기를 읽을 때 항상 먼저 다가오는 것이 첫 번째가 욥의 고난의 원인, 그렇죠? 그러나 알 수 없다라는 게 정확한 이유이고 하나님 왜 허락하셨을까라는, 그 다음에 또 보는 것이 친구들의 이야기하고 욥이 이에 대한 대꾸, 그 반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것들이 다 먼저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한 욥기를 읽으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친구들과 주고받다가도 욥은 결국 하나님 앞으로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러한 내용입니다. 친구들과 친구가 이야기한 빌닷에 대한 욥의 답변인데, 친구의 이야기 속에서 답변하고 자기 입장을 이야기하다가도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또한 서 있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 저러한 일 가운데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때로는 서로가 부딪히고 때로는 격론하고, 그리고 답이 안 나올 때도 있고 답이 나올 때도 있고 승리할 때도 있고 패배할 때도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또한 뜻을 구하느냐라는 것이죠. 먼저 그것이 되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렇지 못했다 할지라도 늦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또한 솔직하게 사실 자기의 상황들을 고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이 인간의 지혜로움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 앞에 왈가왈부할 수 있는 인생이겠습니까? 욥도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면 그 인간은 그 앞에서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또한 우리의 죄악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있게 해주셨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놓치지 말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인 고통과 육체적인 고통, 또한 친구의 거기에 위로로 다가왔던 친구들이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하고 있는 이 상황은 참 답답했을 것입니다. 답답한 것을 넘어서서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지요.
그러나 이런저런 친구들의 이러한 모습, 또한 자기가 당한 일, 이러한 고통보다 더 그가 고통스러운 것은 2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라는 거예요. 이게 그에겐 가장 고통스럽다라는 것이죠. 무슨 까닭으로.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또한 내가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들 가운데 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지, 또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다른 일들은 왜 벌어지는 것인지, 그 까닭이 참 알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까닭은 누구에게 비롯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자신의 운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하는 것이 바로 8절 이하의 내용이죠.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라니까. 주님이 지으신 것 아니십니까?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왜 나를 멸하라 하십니까? 이유라도 좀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신다면 내가 아무리 의롭고 뭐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 앞에서 꼼짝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알고 싶은 건 이겁니다. 왜 그러십니까? 도대체. 그러면서도 그가 믿는 것은 뭐냐면 12절 말씀입니다. 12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에요. 까닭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치시겠다고 하면 나는 꼼짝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나를 보살펴 주시는, 내 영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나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라는 것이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답답한 일을 겪고 억울한 일을 겪고 할지라도요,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가는 것은 부모 때문에 속상해도 부모의 품에 안기고 또한 부모를 뭐라고 하면서도 부모에게 달려가는 것은요, 부모에 대한 믿음이, 부모로 인해서 지금 내가 겪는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부모로 인해 서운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 부모에게 달려가는 어린아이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고, 그 어린아이는요, 부모에 대한 신뢰를 분명히 갖고 있다라는 것이, 벌어진 일이 이렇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이해 못하는 일, 또한 답답한 일, 억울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전제는 뭐예요? 믿음, 기도, 근간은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입니까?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원인이라고, 하나님이 이유 없이 날 치셨다면 하나님부터 떠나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멀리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부터 고개를 확 돌려버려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또 그게 은혜예요. 그러면서 욥이 계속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죄악을 또한 그냥 내버려두지 않는 분이시지만, 내 인생은 그건 아니지만 내가 죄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거나 어떠한 일을 당하거나 내 생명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하나님께. 이러하든 저러하든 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에 의해 지금까지 주관되어 왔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요, 내가 왜 이런 고난 당해야 됩니까? 아니, 이 고난을 내게서 좀 거두어 주십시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부모 앞에 있는, 부모 품에 안겨있는 고통받는, 아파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이 바로 이거와 같습니다. 자기 서운한 것 막 이야기하고 부모한테 또한 억울한 점 이야기하고 또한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이야기하면서도 엄마를 안고 있는 아빠를 바라보는, 의지하는 그 어린아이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왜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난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욥에게 우리가 배울 점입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도 여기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있자라는 것이에요. 이런 일 저런 일 하나님께서 또 왜 그러시는가라는 서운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달려가야 하는 인생이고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요, 우리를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직 결론은 안 난 인생이지만 우리의 항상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그것, 내가 알지 못하고 이해 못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항상 우리는 주 앞에 있어야 된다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분명히 믿는 사람들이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주 앞에 항상 붙들려 있는 자로 살아가는 그것이 나의 인생의 힘이고 진리이고요, 길이라는 것 분명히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답 없는 인생의 상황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뜻대로 되지 않는 이끄심이 있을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와 잠시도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게 한 분, 그 대가를 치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지, 아무리 많은 상황들과 경우의 수가 있다 할지라도요, 결국은 한 가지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라는 것, 하나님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 바로 이것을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해 주시고 우리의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자비와 은혜와 사랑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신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 앞에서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내가 억울한 일, 또한 답답한 일, 그리고 괴로운 일을 당할지라도 나를 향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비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고 전능하신 분임을 분명히 깨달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또한 답답하다 할지라도, 괴롭다 할지라도, 때로는 받아들일 수 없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이 항상 우리에게 떠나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 향하신 그 자비와 사랑이 비할 수 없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또한 기도해야 할 대상, 붙들어야 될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항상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